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오늘 깨상 100개를 모았거든요. 방금 5급 상자 깠는데 거기서 4개도 나왔습니다. 104개고요. 깨상 100개로 3, 4레벨 반지 주는 빛나는 상자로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단 그럼 1급 까고 그 다음에 까볼게요. 일단은 제가 며칠 전에 리레 3레벨 먹었거든요. 1급 상자에서. 그저껜가? 오늘도 좀 느낌이 좋은데요. <coughs> 일단 지금 잡 상자는 다 깠으니까 한번 1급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아쉽게도 빛나는 반지 상자 3, 4렙 스킬 반지 중 하나를 획득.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까볼게요. 여러분 한번 가리고 뭐가 뜰지 궁금합니다. 트. 뭐야 이게? 커? 리스트 테이커 4렙! 일단 3렙 4렙 둘 중 하나니까. 나이스! 나이스! 왔어! 리스크 테이커! 이 맛이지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얼마인지 보러 가겠습니다. 리스크 테이커 4레벨. 아, 뭐야. 얼마 안 하잖아. 16만, 아니 16억 5천입니다. 16억 5천에 팔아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빛나는 반지 상자 추천드립니다. 어차피 10 그 뭐야 숨겨진 반지 상자 요거에서 솔직히 좋은 거 안 뜨거든요. 100개 그냥 하세요. 그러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